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유목민 이야기를 운영하는 유승현 목사입니다. 이번에 침례교단 청년연구소에서 건강한 교회를 꿈꾸는 여러분들을 모시고 컨퍼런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새들백 교회를 섬기는 케빈 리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되는데요. 저는 미국 교회 21개 교회를 탐방하고 돌아왔습니다. 미국 교회를 탐방하면서 한국 교회가 가진 강점도 있지만 미국 교회가 가진 강점도 있다는 것을 경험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여러분들이 미국 교회의 강점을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미국 교회의 강점을 발견하시고 여러분들의 목회 현장과 교회에 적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교회가 보다 더 건강한 교회로 세워져 가길 축복합니다. 이번 컨퍼런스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